한국의 월드 클래스 공격수 손흥민 선수의 경기가 있었습니다. 바로 세인트 루이스와 LAFC의 경기였습니다. 경기가 시작되기 전에 배당을 살펴보면 LAFC의 승리 배당이 1.85 배당, 그리고 세인트 루이스의 승리 배당이 3.3 배당이 나오면서 LAFC가 이겨야 되는 경기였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LAFC는 4위에 랭크되고 있었고 세인트 루이스 시티는 13위에 랭크되어 있었는데 이만큼 전력차가 크게 나는 양팀이라고 할 수 있었지만 최근에 세인트 루이스가 원정에서 2연승을 기록하면서 기세가 올라온 상황이었고 지금 LAFC는 기세가 더 좋은 상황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3경기에서 무려 12골이나 넣으면서 공격력이 엄청나게 강했는데 부앙가가 3경기에서 7골 1도움을 기록하면서 날아다니고 있었고 손흥민 선수 역시 5골 2도움을 기록하면서 최강의 공격력을 자랑하는 LAFC였습니다. 그래서 이번 경기에서 손흥민 선수가 부앙가와 최강의 흥부 조합을 보여주면서 몇 골이나 넣을 수 있을지 기대가 되는 경기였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손흥민 선수가 세인트 루이스에 도착한 모습이 공개가 되었고 부앙가가 출근했고 손흥민 선수가 출근하는 모습이 공개가 되었는데 드디어 LAFC의 라인업이 공개가 되었습니다. LAFC는 요리스 키퍼, 스몰야코프, 타파니, 포르테우스, 팔렌시아, 보백, 델가도, 세구라, 초니에르, 3 미들, 부앙가, 손흥민, 모란의 4-3-3 포메이션을 들고 나왔는데 오늘 손흥민 선수의 멀티골 이상의 경기가 기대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시작된 전반전, 경기가 시작되기 전에 현지 중계진은 손흥민 선수의 LAFC의 승리를 51.5%로 강력하게 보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경기가 시작이 되었고 손흥민 선수도 오늘 최전방 공격수로 나와서 전방 압박을 하고 있는 모습이 초반부터 포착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세인트 루이스는 이제 왼쪽 측면을 공략하는 모습을 보여주었는데 일단 초반에는 다행히 실점을 당하지 않은 LAFC였습니다. 그리고 나서 손흥민 선수의 번뜩이는 움직임이 나타났습니다. 여기서 공을 잡은 손흥민 선수는 이 선수를 이렇게 벗기고 나서 지금 원투 패스를 시도하고 공간으로 들어가는 모습을 보여주었는데요. 이렇게 공간으로 들어가는 손흥민 선수였는데 이제 이 동료가 아마 홀링스헤드 같은데 패스를 주지 못하는 상황이었다. 손흥민 선수의 움직임은 초반부터 좋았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요리스와 한국의 정상빈 선수가 충격을 받으면서 충돌하면서 요리스가 한참이나 쓰러지는 모습이 포착이 되었는데 다행히도 부상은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손흥민 선수를 어떻게 막을지 준비해온 세인트 루이스의 전략이 드러났습니다.
손흥민 선수와 부앙가가 이렇게 두 명이서 공간으로 들어가고 있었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이제 왼쪽 박스 안으로 들어가서 cutback을 넣어주는 세인트 LAFC였는데요. 근데 이 공이 손흥민 선수에게 오려고 하고 있었는데 뒤에서 이 선수가 손흥민 선수에게 가는 공을 차단해 버리면서 오늘 손흥민 선수를 막는 전략은 손흥민 선수에게 위협적인 패스를 막는 것이다. 그게 세인트 루이스의 전술이다 라는 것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초반에 빠른 선제골이 나오지 않자 조금 긴장한 듯한 돌로 감독의 표정이 포착이 되었는데 바로 골을 넣어버리는 LAFC였습니다. 와, 지금 15분 부앙가가 골을 넣어버렸는데요. 세인트 루이스가 LAFC의 압박에 당황을 해서 백패스를 하기 시작합니다. 근데 이게 짧았고 부앙가가 이 공을 잡고 달리기 시작합니다. 뒤에서 지금 손흥민 선수가 따라 들어가고 있죠. 근데 부앙가가 지금 여기에서 미친 중거리 슛을 그냥 때려버렸는데 일단 손흥민 선수가 여기 공간으로 들어가고 있었거든요. 근데 이 부앙가 슈팅이 그대로 골대 안으로 들어가면서 15분 만에 1대 0으로 앞서가는 LAFC였는데 와, 부앙가가 확실히 물이 올랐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손흥민 선수가 부앙가를 축하해주면서 같이 포옹 세레모니를 하는 모습이 포착이 되었는데 역시 LAFC의 부앙가 손흥민 흥부 조합은 미쳤다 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오늘 부앙가는 미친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또 이렇게 골대 바로 밖에서, 박스 바로 밖에서 슈팅 찬스가 나오자 그냥 냅다 슈팅을 때렸는데 이 슈팅이 살짝 키퍼에게 막혀버리면서 코너킥으로 연결되었는데 오늘 부앙가는 왠지 손흥민 선수에게 패스 안 해주고 자신의 골만 노릴 것 같은 탐욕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25분 이제 조금 재밌는 장면이 나왔습니다. 손흥민 선수가 모든 수비의 시선을 끌고 있죠. 지금 3명이 손흥민 선수의 영역을 막고 있었는데 이제 반대편에 풀백 팔렌시아가 조용히 침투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팔렌시아가 이제 손흥민 선수 덕분에 프리찬스에서 슈팅을 때렸는데 이 슈팅이 상대 키퍼에게 막히면서 손흥민 선수가 상대를 다 끌어당기고 슈팅 기회를 만들었지만 이렇게 골을 넣지 못하는 LAFC였습니다. 그리고 나서 또 재미있는 장면이 나왔는데 이제 손흥민 선수 영역에 4명이나 그 영역을 막는 모습이 포착이 되면서 손흥민 선수가 들어가도 막을 준비를 하고 패스가 들어가도 막을 준비를 하는 손흥민 선수를 그냥 막는 세인트 루이스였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손흥민 선수가 결국 이렇게 나오자 밑으로 내려와서 풀려주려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뒤에서 센터백의 패스를 받은 손흥민 선수는 30분에 이렇게 공을 받고 미드필더처럼 치고 들어갔는데요. 이게 조금 웃긴 장면이 손흥민 선수가 여기 공을 잡았을 때 모든 <laughs> LAFC 선수들이 패스 주세요 손흥민 라면서 어미새를 기다리는 패스를 기다리는 모습을 보여주었는데 와, 진짜 LAFC는 미드필더가 너무 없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계속 손흥민 선수가 이렇게 박스 안에 들어갈 때마다 선수들이 모두 막는 모습이 포착이 되었는데 지금 여기 보시면은 6명이 막고 있죠. 이렇게 손흥민 선수는 집중 견제를 당하고 있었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근데 결국 우리의 손흥민이 해결하고 말았습니다. 와, 일단 마지막에 골을 넣은 손흥민이었는데 일단 부앙가가 진짜 이상한 모습을 보여주었는데요. 43분에 이렇게 부앙가가 역습을 들어갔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부앙가는 뒤에서 프리찬스로 들어오는 손흥민에게 패스를 주었는데 이게 똥패스가 들어가면서 손흥민 선수한테 들어가지 않고 상대 수비수한테 패스를 넣어버리는 부앙가였다. 부앙가의 패스 능력은 너무 안 좋았다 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근데 결국 우리의 손흥민 선수가 골을 넣어버리고 말았습니다. 와우! 전반 추가 시간에 손흥민 선수는 이제 역습을 진행하였습니다. 부앙가도 같이 달려주었는데 여기서 부앙가가 좋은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이렇게 박스 안으로 들어가면서 상대 수비 2명을 달고 들어가는 부앙가였고 손흥민 선수가 여기서 이제 step over를 하면서 상대 수비에 혼을 빼놨습니다. 그리고 손흥민 선수는 정확하게 오른발 슈팅을 때렸는데 니어 포스트로 때렸거든요. 이 슈팅이 그대로 골대 안으로 들어가면서 손흥민 선수는 전반전을 포기하지 않았고 이렇게 골을 넣어버리면서 지금 4경기 6골 2도움을 기록하는 미친 모습을 보여주었는데 와, 손흥민 선수 미쳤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아, 이런 거 어떻게 막냐고 라면서 멘탈이 터진 상대 키퍼의 표정이 포착이 되었는데 역시 손흥민 선수는 대단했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전반이 끝났는데 손흥민 선수는 평점 7.6점을 받으면서 선제골을 뽑은 부앙가에 이어서 두 번째로 높은 평점을 받고 있었고, 그리고 나서 손흥민 선수의 오늘 전반 평점을 보면 패스 정확도가 90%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손흥민 선수가 슈팅을 처음 때렸거든요. 손흥민 선수의 슈팅은 one shot one kill 그대로 골대 안으로 들어가면서 손흥민 선수는 오늘 미친 결정력을 보여주었는데 와, 지금 손흥민 선수가 항상 이렇게 전반전에 골을 넣고 있기 때문에 이게 축구 유튜버는 경쟁이 엄청 심하거든요. 이렇게 속도전으로 먼저 소식을 전해드리고 후반에 손흥민 선수 골 나오면 또 바로 소식을 전해드릴 것을 약속드리면서 이번 영상 마치겠습니다.